안녕하세요. 오늘은 배달의 민족 물류 계열사 우아한 청년들이 발표한 사계절 안전지원 캠페인 그 이면을 짚어보겠습니다. 이야기는 좋은 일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들여다보면 구조적 책임 회피와 이미지 메이킹의 흔적이 보입니다. 배민커넥트 라이더 사천 명에게 우의 세트와 쿨스카프 등 여름용 장비를 무료 제공한다는 보도자료가 나왔습니다. 고용노동부와 함께하는 캠페인이라며 정부 마이너스 민간 협력 모델까지 내세웠죠. 그런데 여기서 짚어볼 건 이겁니다. 왜 라이더들은 이런 걸 스스로 마련해야 하는 구조인가? 왜 플랫폼은 매번 선물하듯 장비를 주며 생색을 내는가? 이번에 제공된 장비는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건 산재보험, 적정 콜 수수료, 날씨 리스크 보상, 의료지원 같은 제도적 복지입니다. 플랫폼은 이걸 책임지지 않습니다. 라이더는 프리랜서니까요. 자영업자니까 수당도 보험도 책임도 없죠. 그러면서도 시스템은 철저히 회사 중심으로 움직입니다. 매년 혹서기와 혹한기에 비슷한 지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언론 플레이는 여름철마다 유독 활발합니다. 이번 지원도 우회 전문 브랜드 협업, 현장 목소리 반영 등 키워드를 앞세워 이미지 마케팅을 강화한 느낌이 강하죠. 진짜 현장의 요구는 물건보다 제도 개선이지만 그건 말이 없습니다. 배민커넥트에만 수만 명의 라이더가 등록되어 있습니다. 그중 고작 사천 명에게만 물품을 지급했습니다. 지원은 랜덤 추첨일까요? 아니면 선정 기준이 있었을까요? 다수의 라이더는 또 일부만 챙겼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 국민을 위한 서비스라면서 왜 복지는 일부입니까? 사실 우아한 청년들 입장에서 이런 지원은 저비용 고효율의 마케팅입니다. 단가 인상, 산재보험 가입, 수익 분배 조정? 그건 수익에 타격을 줍니다. 하지만 우의 한 벌, 스카프 한 장은 부담이 덜하죠. 이른바 정서적 복지입니다. 라이더가 고맙다고 말하면 플랫폼은 책임을 벗습니다. 무더위 속 쓰러지는 라이더, 호우주의보 속 배달콜 강행, 오토바이 사고 후 병원비를 떠안은 사례. 이 모든 것들이 존재하는데도 배달 플랫폼은 우리는 중개일 뿐이다, 배달은 라이더의 자율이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대한민국 플랫폼 노동의 민낯입니다. 지금 라이더에게 필요한 것은 계약 구조의 정상화, 수익 배분의 투명화, 콜 강제 구조 철폐, 사고 보상 시스템 구축입니다. 하지만 이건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플랫폼은 라이더를 파트너가 아니라 비용 항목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물어야 합니다. 왜 플랫폼은 수천억 매출을 내면서도 복지는 선심 쓰듯 하는가? 왜 정책은 미봉책에 머물고 본질은 개선되지 않는가? 지금 이 영상이 필요한 이유는 이제 더 이상 감사합니다라는 말만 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배달의 질은 곧 라이더의 노동 환경입니다. 좋은 서비스는 좋은 시스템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런 문제를 더 많은 이에게 알릴 수 있게 해주는 작은 실천입니다. 함께 말해요. 이제 우위 한 벌로 가려지는 시대는 끝나야 한다고.